요즘 들어 부쩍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무릎이야 소리가 늘지 않으셨나요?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만 되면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지신다고요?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아서 내가 지금 뭘 하려고 했더라? 깜빡깜빡 하실 때도 있으시죠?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지 생각하며 값비싼 영양제, 몸에 좋다는 흑염소, 홍삼만 찾고 계셨다면 오늘 제 이야기 딱 5분만 들어보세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 모든 걱정을 싹 날려버릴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간단하고 위대한 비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떤 분들은 이 방법으로 지긋지긋한 고혈압, 당뇨 약을 줄였다고 하고요. 어떤 분은 밤새 끙끙 앓던 무릎 통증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머리가 맑아져서 책을 다시 읽기 시작했다는 분도 계세요. 이게 다 뭐냐고요? 바로 걷기입니다. 에이, 김 빠지는 소리 마라 하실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매일 무심코 하느니 걷기 속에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의사 선생님들도 진료실에서는 미처 다 알려주지 못하는 걷기 진짜 힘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본문 1. 뇌를 깨우는 최고의 청소부 걷기. 첫 번째, 걷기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뇌 영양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두려운 병 중 하나가 바로 치매잖아요. 소중한 가족을 못 알아보게 될까봐, 나 자신을 잃어버릴까봐 덜컥 겁이 나기도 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루 30분 걷는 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자, 우리 뇌를 오래된 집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집이 오래되면 여기저기 먼지도 쌓이고 쓰레기도 생기고 배관도 녹슬잖아요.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끈적끈적한 단백질 찌꺼기가 뇌에 쌓이는데 이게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범으로 꼽힙니다. 그런데 우리가 걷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이 펌프질을 힘차게 하면서 뇌로 가는 혈액의 양이 콸콸 늘어납니다. 마치 막혔던 하수구에 물을 세게 틀어 이물질을 씻어내리는 것처럼 신선한 피가 뇌 구석구석을 돌며 이 나쁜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걸을 때는 뇌유래신경성장인자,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뇌를 젊게 만드는 단백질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건 마치 낡은 집에 새로운 가구를 들여놓고 찢어진 벽지를 새로 바르는 것과 같아요. 새로운 뇌세포가 자라나고 세포들 사이의 연결망이 더 튼튼해지면서 기억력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거죠. 그러니 자꾸 깜빡깜빡하네 싶을 땐 머리를 쥐어뜯지 마시고 당장 밖으로 나가 걸어보세요. 걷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내 뇌를 청소하고 새롭게 단장하는 최고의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문 2. 꽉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는 혈관 청소부. 두 번째, 걷기는 막힌 고속도로를 뻥 뚫어주는 것과 같은 혈관 해결사입니다. 우리나라 성인 3명 중 1명이 앓고 있다는 고혈압, 그리고 당뇨.
정말 지긋지긋하시죠? 매일 시간 맞춰 약 챙겨 먹는 것도 일이고요. 혹시나 합병증이라도 생길까 봐 늘 마음 한구석이 불안하실 겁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갓 개통한 고속도로처럼 깨끗하고 뻥 뚫려 있어야 피가 잘 통하겠죠? 그런데 나이가 들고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고 운동을 안 하면 혈관 벽에 기름 찌꺼기 같은 콜레스테롤이 덕지덕지 쌓입니다. 도로가 좁아지고 울퉁불퉁해지는 거죠. 이게 바로 고혈압 동맥경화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걷기 시작하면 우리 몸에서는 착한 콜레스테롤 HDL 수치가 올라갑니다. 이 착한 콜레스테롤은 혈관 벽에 붙어있는 나쁜 기름 찌꺼기들을 떼어내서 간으로 보내버리는 역할을 해요. 마치 도로 위에 쌓인 쓰레기를 치워주는 청소차와 같은 거죠. 또 걸으면 혈관 자체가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생깁니다. 딱딱하게 굳어있던 혈관이 말랑말랑해지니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걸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걸으면 근육이 포도당, 즉 혈당을 에너지로 팍팍 사용합니다. 굳이 인슐린 주사를 맞지 않아도 걷는 것만으로 혈당이 뚝뚝 떨어지는 천연 혈당 조절제 역할을 하는 셈이죠. 식사하시고 바로 소파에 눕지 마시고 딱 15분만 동네 한 바퀴 걸어보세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매일 먹는 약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걷기를 통해 내 몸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내 발이 바로 내 혈관을 지키는 최고의 의사입니다. 본문 3. 시큰시큰 무릎, 통증 잡는 천연 관절 윤활유. 세 번째, 걷기는 삐걱거리는 관절에 기름칠을 해주는 최고의 윤활유입니다. 아이고 의사 선생님, 무릎이 아파서 걷지를 못하겠어요. 걸으면 닳아서 더 아픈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머님, 아버님들이 정말 많으세요. 물론 통증이 아주 심할 때는 쉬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무릎 통증은 안 걸어서 생기는 경우가 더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관절은 뼈와 뼈가 직접 닿지 않도록 연골이 감싸고 있죠. 이 연골에는 혈관이 없어서 피를 통해 직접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대신 관절을 움직여줄 때마다 관절을 싸고 있는 주머니에서 관절액이라는 액체가 나와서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고 윤활유 역할도 해줍니다. 자전거에 오래 타지 않으면 체인이 뻑뻑해지고 녹이 스는 것과 같아요. 우리 관절도 쓰지 않고 가만히 두면 이 관절액이 잘 나오지 않아서 연골이 푸석푸석해지고 뻣뻣해지는 겁니다. 걷기는 이 관절액 분비를 촉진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부드럽게 걸어주면 관절에 적당한 압력이 가해지면서 마치 스펀지를 눌렀다 뗄 때 물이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것처럼 관절액이 뿜어져 나와 연골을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뿐만 아니라 허벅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의 천연 무릎 보호대입니다. 이 근육이 튼튼하면 걸을 때 무릎으로 가는 충격을 흡수해줘서 통증이 훨씬 줄어들죠. 그러니 무릎이 아프다고 집에만 계시지 마세요. 처음에는 5분, 10분이라도 괜찮습니다. 평지에서 천천히 바른 자세로 걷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 내 발로 걷는 것이 내 무릎에 최고의 보약을 먹이는 길입니다. 본문 4. 어떻게 걸어야 보약이 될까? 걷기의 정석. 자, 그럼 이 좋은 걷기 운동 어떻게 해야 효과를 100% 볼 수 있을까요? 그냥 터벅터벅 걷는다고 다 약이 되는 건 아닙니다. 제가 보약처럼 걷는 법 딱 3가지만 기억하시라고 알려드릴게요. 첫째, 시선은 정면, 허리는 꼿꼿하게. 땅바닥 보고 걸으시면 안 됩니다. 고개를 숙이면 등도 굽고 어깨도 말려서 자세가 흐트러집니다. 저 멀리 15m 앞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시선을 들고 누가 내 정수리를 하늘에서 살짝 잡아당긴다는 생각으로 허리와 등을 꼿꼿하게 펴주세요. 이것만 해도 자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둘째, 팔은 힘차게 보폭은 넓게. 팔짱 끼거나 주머니에 손 넣고 걸으면 운동 효과가 뚝 떨어집니다. 계란을 하나 살짝 쥔다는 느낌으로 주먹을 가볍게 쥐고 팔을 앞뒤로 힘차게 흔들어 주세요. 팔이 움직여야 상체 운동도 되고 추진력이 생겨서 더 잘 걸을 수 있습니다. 보폭은 평소보다 주먹 하나만큼만 더 넓게 뻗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셋째, 발뒤꿈치부터 착지. 발바닥 전체로 쿵쿵 찍으며 걸으면 무릎과 발목에 충격이 갑니다. 발뒤꿈치가 먼저 땅에 닿고 발바닥 전체를 굴리듯이 지나가서 마지막에 엄지 발가락으로 땅을 차고 나간다는 느낌으로 걸어보세요. 부드럽게 뒤꿈치 마이너스 발바닥 마이너스 앞꿈치 순서로 걷는 것이 부상을 막고 운동 효과를 높이는 핵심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하루 15분으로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30분, 40분으로 조금씩 늘려가는 겁니다. 일주일에 3번만 하셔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무리. 어머니, 아버지. 오늘 집 나온 둘째 아들이 알려드린 걷기 이야기 어떠셨나요? 걷기는 단순히 몸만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햇볕을 쬐며 걸으면 기분을 좋게 하는 행복 호르몬이 나와서 우울한 마음을 털어버릴 수 있고요. 밤에 잠도 훨씬 깊게 잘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배우자와 친구와 함께 걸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그 어떤 값비싼 선물보다 소중한 추억이 될 겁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하지만 걷기만큼은 예외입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몸을 살리고 내 마음을 치유하고 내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명약이죠. 이 영상을 보시고 그래, 오늘부터 한번 걸어봐야겠다. 이 마음 먹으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현관문을 열고 딱 10분만 걸어보세요. 그 10분이 쌓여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10년, 20년 뒤 건강을 책임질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다 함께 건강하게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머니, 아버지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집 나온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